지난해 오월 플로리다에서 발생한 테슬라 자율주행 사망사고 요인이 시스템 결함은 아니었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테슬라는 족쇄를 풀게 됐지만 연방도로교통안전국의 두 가지 결론은 깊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스마트터치 홍재식 기자입니다.
지난해 오월 플로리다에서 발생한 테슬라 자율주행 운전자 사망사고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방 도로교통안전국은 일단 테슬라 모델 S 차량의 자율주행 시스템 결함은 없으며 유사 사고들을 봐도 에어백이 모두 터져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 역시 무결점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긴장 속에 있던 테슬라는 일단 리콜 조치 없이 짐을 벗었습니다. 도로교통안전국 브라이언 토마스 대변인은 사고 직전 테슬라 차량을 덮친 트랙터를 사망 운전자는 적어도 칠 초 동안 볼 수 있었지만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았다고 발표해 자율주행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산만함의 연장, 즉 휴먼 에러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테슬라 측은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면서 자율주행 관련 사고가 사십 퍼센트 줄었다고 발표하는 등 휴먼 에러를 다소 부각시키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도로교통안전국의 두 가지 결론은 향후 무인자동차 시장과 소비자들까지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첫째, 앞서 언급처럼 진화된 자율주행 시스템이라 할지라도 운전자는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자율주행이라는 한국어 단어로 알려지지만 영어로는 autopilot, 무인자동차로 번역되는 self-driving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같은 항목으로 이해하면 좀 쉽습니다. 둘째, 제조업체들은 실제로 운전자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유의해 살피고 자동차의 모든 시스템 디자인을 여기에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 운전자의 사고방식을 고스란히 담은 최선의 모델이어야 한다는 것으로 이천삼십 년 상용 저변화 목표를 가진 무인자동차 시장이 큰 변화를 겪을 전망입니다. 이상 스마트터치 엘에이 십팔 홍재식입니다.